결국엔 조건화된 의식이 깨닫는 것인가요?
이렇게 조건 지어진 개체의식 상태에서 참나인 자기 자신의 본래 성품을 깨닫는 것은 기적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요 하나의 개체성으로 이렇게 조건화되어 있는 그 의식에서 태어나기 이전의 전체성인 자기 본래 모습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무리 머리가 좋고 아무리 열심히 연구를 해도 인식되는 현상세계만 알 수 있을 뿐 그것 너머의 본래 참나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나를 깨닫는다는 것은 사실 현상세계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기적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사실은 조건화된 의식, 즉 개체의식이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현상적으로 그렇게 보일 뿐이지 개체의식이란 본래 없습니다. 그냥 하나의 의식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인식할 때 개체성으로 착각했다가 개체란 본래 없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나름대로 깨달았다고 가르침을 베풀고 수없이 많은 제자들을 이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자기 나름대로의 깨달음이 현상적으로 봤을 때는 최고 수준이겠지만 그들이 상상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본래 무아, 본래 절대입니다. 아트만과 브라만이 합의를 한다. 에고가 사라지면 본래의 나와 합의를 한다는 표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래의 내가 어떻게 나하고 합의를 합니까? 이게 바로 개념 없는 소리란 겁니다. 본래 하나인데 개체를 나라고 착각한 상태에서 깨달음을 유추하니 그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깨달음은 개체 의식에서 벗어나서 본래 참나인 절대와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앞서 말했듯 개체의식이 깨닫는 것도 아닙니다. 분리되었다고 착각하던 의식이 그냥 본래 하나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만 나라는 생각 자체가 분리되었다는 것이 아닙니까? 이것만 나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착각과 분리되었다는 착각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그러나 깨달음은 내가 분리된 적이 없다는 겁니다. 너하고 나하고 현상적으로 이렇게 제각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깨닫기 전이나 깨달은 후나 그냥 본래 하나라는 겁니다. 절대가 되는 것이 아니고 본래 절대입니다. 깨달아서 무아가 되거나 깨달아서 절대가 되는 게 아니고 본래 무아이고 본래 절대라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